오늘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사바고의 중생을 깨달음의 길로 이끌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탄생하신 날입니다. 우리 곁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의 생로병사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요 삼계계고 아당한지라 그랬어요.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은 그 무엇에도 휩쓸리지 아니하는 본래 청정한 나 자신. 삼계계고 아당안지는 그러한 본래 청정한 나 자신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겠다는, 그래서 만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한 대선언이었다. 이 고해가 끊임없는 고통 속에 허덕이고 있지만 불성을 간직한 본래 청정한 나 자신은 그 무엇에도 휘둘리지 않는 그 성품을 회복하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걸 일러주기 위해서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그 선언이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선언해주고 있는 것이다. 가족의, 세상의 관계에 혹은 존재하지도 않는 신이라는 허상에 매여 가지고 고통 속에 허덕이고 있을 때, 올 때도 혼자 왔고 갈 때도 혼자 가는 이 삶이건만 무슨 인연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나를 얽어매고 있느냐. 다 내려놓아라 그랬죠. 내려놓는 순간 한 줄기 바람처럼 자유로울 수 있고 무소의 뿔처럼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 세상이 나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움켜쥐고 있는 것이더라.
아직까지도 자식이다, 남편이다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 많은 것 같아. 이제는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선사 스님들께서 왜 이 지팽이를 들고 탁자를 쾅쾅 치면서 정신 차리라고 했겠냐. 울어주는 사람은 있어도 같이 가주는 친구는 없더라. 슬퍼서 땅을 치고 통곡은 하지만 같이 가자고 하면 같이 갑니까? 나를 따라가는 것은 업밖에 없더라. 네 없으면 못 산다고 모든 것을 다 주고 헌신하면서 키웠던 자식마저도 내가 길을 떠날 때는 나 몰라라 하더라. 그런데 업은 평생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선사 스님들께서 정신 차리라고. 그 업마저도 내려놓고 가라. 누구도 짝하지 않는 나 자신인데 왜 업을 움켜쥐고 가려고 하느냐. 그죠? 내가 내려놓으면 업마저도 산산이 흩어져 버린다. 그래서 주장자는 정신 차리라는 소리고 삼계계고 아당안지라는 말은 믿으라는 얘기예요. 뭘? 깨달음의 길로 이끄시는 부처님 당신을 믿으라는 말도 있지만 너 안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찌 태어날 때부터 중생이었어요. 전생에 업을 내려놓지 못하고 부여안고 오니까 그 빚이 딸려오니까 중생이었던 거야. 근데 갈 때 그 업을 내려놓고 가면 올 때 빈손이잖아. 그러할 때 불성이 밝게 빛나는 거거든. 본래 중생은 없더라. 그러니 당신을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불성이 있음을 믿으라. 불성이 있음을 믿으면 힘이 넘치잖아요. 권력이 조금 있는 사람들 보세요. 그 권력 믿고 얼마나 까부나.
영원할 것처럼 까불고 있어요, 지금. 세상을 지옥으로 밀어넣으면서 돈 조금 있어요. 세상 다 가진 것처럼 활개를 치잖아. 그 돈이 언제까지 갑니까? 그러나 내 안에 있는 불성은 왜 못 믿어요? 우리는 불자들은 불성을 믿고 까불어야 돼. 돈을 믿고 권력을 믿고 명예를 믿고 살면 안 되는 거야. 살아가면서 필요는 하죠. 건강도 해야 되고. 그러나 진정 의지하고 믿어야 될 것은 바로 뭐다? 내 안에 불성이 있음을 믿어라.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선언하신 게 아니고요. 왜 탄생하셨을 때 선언하셨냐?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천진무구한 그 상태에서 선언하신 거거든. 자기적인 거 다 내려놓고 본래 그 자리에서 내 안에 불성이 있음. 그게 뭐다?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다. 그러니 권력 없어도 나는 최고야. 돈이 없어도 당당해. 명예라는 거 바람 후 불면 날아가 버릴 거 일도 없어도 나는 당당할 수 있다. 그렇게 할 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야. 돈 믿고 권력 믿고 명예 믿고, 그죠? 외모 믿고 떠들어봐야 유아독존이 될 수가 없죠. 돈 없으면 거진데, 권력 떨어지고 나면 누구도 쳐다보지 않는데 어찌 유아독존이 될 수 있냐. 그 모든 걸 초월한 자리, 그걸 부처님께서 선언하셨어. 너 스스로 당당함을 믿어라. 그러면 근심 걱정 번뇌 망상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들, 내려놓는 거 어렵습니다. 평생을 움켜쥐고만 살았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부터는 쥐어본 결과를 경험했잖아요. 내려놓는 과정을 즐겨보자. 한없이 움켜쥐어 왔는데 한없이 행복했어야지. 그럼 한 살 때는 한 살만큼 움켜쥐었고 열 살 때, 스무 살 때, 서른 살 때 그 세월만큼 움켜쥐었는데 결과가 어때요? 지금도 부처님 전에 와서 빌고 있잖아. 그만 빌었으면 좋겠는데.
왜? 움켜쥐고 또 움켜쥐어 봐도 눈 감는 그 순간까지 움켜쥐어도 내 삶은 나아지지 않더라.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을 뭘 한다? 내려놓는 과정을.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하루하루가 즐거워져요. 왜? 돈에 연연하지 않으니까. 명예에 구속당하지 않으니까. 권력, 닭벼슬보다도 못한 그 권력을 움켜쥐려고 저렇게 난리를 치고 있죠. 그러면 거기에서 벗어나는 순간 하루하루가 즐거워요. 오롯이 나로서 살아가거든. 지금까지는 나는 없었어요. 이 먹고 질문하지요. 이 먹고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선사 스님들 물어봐요. 네 누구 하는 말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내가 누군지 대답할 자신 있는 사람 있어요? 누구 엄마, 누구 아내, 그죠? 무슨 의사, 약사, 사장, 부장, 명함 다 내려놓고 내가 누군지. 그러니 그거 다 내려놓으면 나는 사라져버려. 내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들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아세요? 내가 누군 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진정 뭘 하고 싶은 줄도 모르는 거예요. 하고 싶은 걸 욕심을 부려서 찾아라는 게 아니라 온전히 나로서 차리매김하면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되는 거예요. 다. 그게 진정한 자유인 거예요. 무엇에도 구속되지 않는. 그 내가 누군지를 알 때 유아독존이 되는 것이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기 때문에 아당한지가 되는 거야. 무엇을 해도 편안하지 않았죠. 행복하지 않았죠. 그게 내가 누군지 모르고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주장자 쾅 칠 때 정신이 아득해졌잖아. 아무 생각도 안 났죠. 이걸 치기 전까지는 온갖 생각이 많았었는데 갑자기 천둥이 쾅 쳐봐요. 아무 생각도 안 나지. 삼, 십만 팔천리 도망가고 없잖아. 망상이. 그걸 유지할 수 있어야 돼. 바람이 불면 바람 따라 마음이 흔들리고 꽃이 피면 꽃 따라 마음이 뒤숭숭해지고 백화점 가면 명품 따라서 그죠? 스트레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나는 없. 그래서 정신 차려. 그러나 이런 극단적인 방이나 활은 아니더라도 염불하면서 사경하면서 이리저리 휘둘리는 내 마음을 잘 부여잡고 있어야 돼. 야 이놈아, 한눈 팔지 말거라. 스님들은 잘한다 그랬잖아요. 아침마다 이렇게 머리 한번 만지면서 수암아 속지 마라. 한눈 파는 거. 저도 아침에 오늘 초파일 행사 잘 치를까 걱정이 되더라고. 나와가지고 가스바나도 손보고, 그죠? 마이크도 손보고. 열 시쯤 되니까 다 쓸데없는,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왜? 주지스님 계시지, 부주지스님 계시지, 우리 불자님들 있는데 내가 왜 신경 쓰는가. 내려놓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삽시다. 염불하면서 내 자신 다 뭐라고 불러도 좋아요. 수암이라는 것도 거짓 이름이겠죠. 지금 당장에 불려지는 것이지 영원한 이름은 아니지. 회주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속지 마라. 정신 차려라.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 이제 자식한테 속지 마요. 이? 자식은 배신 때려. 그러니까 돈도 배신하지요. 자식도, 그죠? 돈도 권력도 건강도 다 배신해요. 그러나 이 영원한 것은 내 안에 있는 불성뿐이더라. 머리 만지듯이 여러분들 거울 보면서 주름살 보지 말고, 그죠? 새치 보지 말고 내 안에 있는 불성을 들여다보면서 아무개야 정신 차려라. 정신 안 차려지면 경전 펴놓고 경전을 읽으세요. 불성을 믿으라 그랬잖아요. 불성을 믿지 못하면 부처님을 믿으세요. 쓸데없이 왜 사바세계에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셨는지를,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기 위해서 태어나신 부처님의 말씀을 믿으라. 그러면 경전을 독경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자신을 믿는 게 부족하다면 부처님을 믿고, 부처님을 믿는 순간 염불이 이어지면 무심해지더라. 그 무심해질 때 그 경지를 중도라고 하잖아.
이리저리 마음 뺏기니까 믿을 수 없는 존재한테 눈 돌릴 때를 극단이라 그러거든. 자식한테 눈 돌릴 때도 자식한테 빠진 거고, 돈을 향해 눈을 돌릴 때도 돈이라는 극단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자식도 돈도 권력도 모든 것을 내려놓는 무심지경에 도달하면 쿵 할 때 정신이 아득해질 때 아무 생각도 없죠. 그러나 입으로는 뭘 하고 있다? 염불을 하고 있더라. 아무거야 속지 마라 했으니까 속지 않으려고 두 눈 부릅뜨고 있더라. 그때를 중로라고 한다. 그러니 여러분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다. 누가? 내가. 내 안에 있는 불성이 유아독존이다. 무엇과도 짝하지 아니하고 무엇에도 정신 팔리지 않으니까 유아독존인가. 그러니 삼계계고가 당한지라. 이 고해가 아무리 뒤죽박죽하다 할지라도 나는 그 안에서 편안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 하나 얻어가는 자리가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고, 이 마음자리 못 얻어가면, 그죠? 할 일 없이 부처님께서 왔다 가신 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단 한 사람만이라도 부처님과 눈을 맞을 수 있으면, 가섭존자는 눈이 맞았잖아. 이 심전심이라 그랬잖아. 가섭존자는 눈이 맞는데 나는 왜 부처님과 마음을 못 맞출까? 오늘 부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단 한 사람만이라도 남 신경 쓰지 마요. 내가 마음이 맞으면 만중생이 부처님과 하나 되는 것이고, 내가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과 등지고 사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러니 오늘의 이 법어는 여러분들 안에 불성을 자각하는 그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의 일성을 마칠까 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자유의 생활에서도.